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12시가 됐을 때 드스 모습을 한번 보면서 12시가 됐을 때 드스가 어떤 상태가 되는지 그걸 한번 봐볼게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12시인데 지금이 11시 59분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에 알람이 울려요. 12시에. 이제 그때 드스 한번 접속해서 이것저것 눌러줄 겸 그렇게 핸드폰 알람을 지금 맞춰 놓은 상태고요. 드스 했을 때부터 거의 12시 알람을 맞춰놨으니까 1년이 넘게 12시 알람이 맞춰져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이제 이 상태는 제가 프라를 깐 상태고요. 이제 풀렸네요. 이제 12시가 되고 이제 딱 프라 상태에서 이제 풀리고 이제 알이 까지는 상태입니다. 이제 딱 12시가 되면은 이제 접속 보상, 저는 이제 오늘 수요일이니까 수요일부터 이제 1일차 다시 시작하고요. 그리고 아직은 스테이지 보상이나 그런 게 아직은 안 들어와 있네요. 조금 있으면 들어올 것 같은데 우선은 12시가 되고 비밀시장, 비파, 우선은 비파는 저는 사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저는 생명석은 필요가 없으니까 비파밖에 오늘은 비밀시장에서 살 게 없을 것 같고 이제 들어왔네요. 일일 보상들 싹 받아주고요. 저는 이제 트리를 얻어야 이제 스테이지를 조금 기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옛날에는 이제 100등까지도 싹 맞춰놨는데 스테이지를 이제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스테이지 순위가 많이 밀렸거든요. 나중에 이거는 차근차근 해볼 생각이고요. 12시가 되면 이제 받을 거 많아지죠. 1일 임무도 이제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자플이니까 이제 자플 유저들은 저처럼 이제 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오늘은 조별리그에서 이제 일반 강등이네요. 오늘은 이제 일반 리그에서 시작할 것 같고요. 대전 같은 경우는 게임 플레이 하다가 좀 귀찮아서 대전을 좀 빨리빨리 넘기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잘 때 켜놓으실 거라면 이제 활성을 눌러놓고 이제 주무시고 일어나면 아마 도전 횟수를 다 써놓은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대전할 때 이제 활성을 좀 눌러 놓으시고요. 이거는 조금 이따 눌러 놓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2시가 지나면 요일 보스도 이제 한 번 더 해줄 수 있죠. 오늘은 요일 보스 눌러본 김에 제가 지금 27단계까지는 깨놨는데 지금 제 스펙으로 28단계가 되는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각성 바뀌고 나서 한 번도 안 해봐서 좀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비비르랑 에어를 좀 밑으로 좀 빼놓고, 나치타가 죽어버리네요. 이러면은 더 이상 안 될 것 같긴 한데, 나지타를 조금만 더 빼고 제가 다시 도전을 해볼게요. 앞에 있으니까 구체 딜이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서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물뿐만이 아니라 다른 스테이지도 28단계를 아직 못 깼거든요. 그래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도전해보는 것도 좋으니까. 이러면 이제 구체 딜은 안 받죠. 네, 구체 딜은 안 받고 여기서 이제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제 아사젤 딜이 생각보다 좀 나오는 상태라서 아사젤이 잘 버틸 수 있을지 그것도 좀 의문이고요. 살짝 일라를 앞으로 빼주고, 나지타가 벌써 죽었나? 죽어버렸네요. 못 깰 것 같죠? 생각보다 요엘보스가 25단계 이후에 이제 26단계부터는 난이도가 갑자기 급상승을 해서 깨기가 좀 어려운데, 아사젤은 살아있고 일라도 이제 죽고, 28단계는 안 될 것 같네요. 28단계는 나중에 제가 트리가 나오고 나서 그때 한번 도전을 다시 해보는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귀찮으니까 27단계하고 26단계는 이제 골드 차이밖에 안 나죠. 골드 차이밖에 안 나서 26단계 즉시 완료 눌러줄 거고요. 이제 계속 12시가 넘으니까 들어오는데, 요엘보스 진행은 이거 몰랐는데 이거 나갔다 오니까 그냥 한번 횟수로 쳐주네요. 그냥 1일 1무에서는 요엘보스 그냥 나갔다 오면은, 포기하고 나갔다 오면은 횟수 한 번이 추가가 되는 걸로. 그렇구나. 이제 알았네요, 저도. 토벌도 이제 다 해주셨네요. 받아주고, 대전은 이제 12시 10분에 열리니까, 토벌도 12시 10분에 열리죠. 이거는 조금 이따가 시간이 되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색도 이제 12시 지나면 이제 추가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 번씩 해주고요. 평소에 이제 제가 영상을 남기려고 안 하면은 대충 한 1분이면은 바로바로 해버리는데, 이제 요일보스 때문에 제가 좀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네요. 벌써 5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이것까지만 해주고 이제 12시 10분이 되면은 제가 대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시 10분이 됐는데 이제 토벌 먼저 해줄게요. 토벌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전 토벌로 되어 있는데 오늘 토벌로 바꿔주시고요. 저는 군단에서 원래 5배수 맞다가 이제 잘 성장하시고 이제 5배수도 이제 5단계 가능하신 분들이 많이 생기니까 저는 일부러 1단계 하겠다고 그렇게 말해놓은 상태라서 저는 1단계, 1배수, 배수 없는 곳 있죠? 여기로 들어가서 할게요. 군단에서 이제 5단계가 가능하신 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군단의 이제 토벌 관리하기가 좀 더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군단에서 좀 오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접겠다 그러시는 분들도 많은데, 좀 화이팅해서 다른 분들을 조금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정도 트럭이면은 이제 1000억대 정도면은 이제 토벌은 대부분 저처럼 이렇게 좀 빨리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전하기 전에 군단 순위도 한번 보고 갈게요. 옛날에 비해서 이제 바뀐 군단 이름도 있죠. 제가 몇 개는 기억하는데 솔로 플레이도 옛날부터 오래 있었고, 마이웨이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제 프리스타일 군단, 프리스타일이었는데 마이웨이로 이제 이름을 바꾸시고, 아크, 미르, 노바는 이제 알공장이었는데 이제 노바라고 군단 이름을 바꾸셨고요. 악마 군단도 유명하고, 초월, 드래곤. 대부분 22 안에는 이제 군단이 진짜 오래 유지가 됐던 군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1년 넘게 군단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제 나무나루도 오래됐고 다 오래됐는데, 블랙리스트는 옛날에 진짜 1, 2위를 다투던 군단이었는데 좀 요새는 군단 순위가 조금 안 나오는 좀 안타깝고요. 지금 그래도 제가 군단 순위를 한 번씩 봐서 좀 눈에 익은 군단들이 많이 있는데, 조금 요새는 조금 시들해졌다는 거죠. 좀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이제 12시 10분이 됐으니까 대전을 한번 돌려볼게요. 일반 리그. 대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점수가 승리 시 점수를 더 많이 얻는데 그게 이제 투력 대비라서 그 부분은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5게임 정도만 지금 딱 돌려볼게요. 옛날에는 제가 이제 대전을 돌리면서 이렇게 보면 이제 제 나지타가 상대 나지타랑 같이 서 있고 일라도 같이 서 있고 이제 비비르랑 비테랑 같이 서 있는데, 만약에 이제 제 나지타가 상대 일라 앞에 있으면은 이제 속성 대비 이제 일라는 물이고 나지타는 불이니까 제가 밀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자리까지 이제 일부러 조금씩 수정을 해가면서 대전을 돌렸는데, 지금은 이제 만렙도 뚫려버리고 이제 더 센 게 더 나으니까 이제 대전은 그냥 자리 바꾸는 거는 의미가 없겠다 싶어서 저는 대전 자리는 지금 안 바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새 그래서 좀 잘 안 보고 있는 것도 있어요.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막 대전 끝나면 막 빨리 눌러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제 대전하는 동안은 알이 쌓여요. 알이 쌓여서 빨리 우선 나가서 이제 알 쌓여있는 거 이거 한 번씩 연계까지 딱 만들어주고 알을 하나라도 더 까기 위해서요. 그래서 대전을 돌리면 이제 한 20게임을 돌리면 제가 한 40분 걸렸나? 이제 알 까면서 이제 한번 알 딱 소진을 시켜주고 이 정도 해놓은 다음에 다시 대전을 들어가서 이렇게 해줬는데, 지금은 좀 풀알도 잘 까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는 잘 안하고 요새는 활성화 시켜가지고 그냥 방치하는 식으로 놔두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알을 하나라도 조금 더 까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비활성화 해놓고 대전도 한번 보시면서 이제 대전 끝나고 이제 스테이지 한번 나갔다가 알 좀 소모를 다시 한번 시키고 그 다음에 대전 들어오시면은 조금이라도 알을 한 개라도 더 빨리 깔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점수가 아까는 제가 6만 점을 얻었었나요? 이번에는 몇 점을 얻을지 모르겠는데, 이번은 팀워크 쓰시는 것 같죠? 이거 시에라본가? 56,000점. 대부분 이제 투력 대비로 이제 점수가 올라가다 보니까 투력이 낮으신 분들은 이제 좀 점수를 덜 얻어서 아마 지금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100등 컷이 얼마 있는지 좀 확인을 해놨으면 좋은데 확인을 못 해놨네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우선 5게임 정도만 제가 딱 돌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2게임 돌렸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조별을 갔다가 제가 떨어진 상태고요. 그제 같은 경우는 이틀 전에는 제가 20승 10패를 했더라고요. 이제 저도 좀 존버를 해놓은 게 좀 많아서 차원문도 좀 많이 남고, 그래서 무기 업그레이드가 조금 딸려서 제가 조금씩 밀리는 것 같긴 해요. 일반에서도 패가 조금 많아서 아마 이렇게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제가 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저도 이해를 하죠. 예. 제가 스펙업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리고 기다리는 것도 있고, 그래서 지는 거는 어쩔 수 없겠다 이렇게 그냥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요새 이분도 제가 자주 뵙는 분인데 선지엽이라는 아이디를 가지신 분이에요. 대전에서 좀 많이 뵙더라고요. 예, 저랑 거의 비슷하겠죠? 거의 비슷비슷하게 승부가 나던데, 제 2진까지 갈 것 같긴 하네요, 이번 판. 비슷비슷하죠? 이제 옛날에는 이제 여기 시간초 있죠. 시간초 때문에 대전이 안 끝나는 경우들, 그거는 이제 해결이 조금 된 것 같고, 그 UI 바뀌고 나서 이것도 좀 잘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 시간초 부분도요. 이게 비테고 이게 아사젤. 저는 비테랑 아사젤을 외형 변화를 안 해놔서 아람을 사셨겠죠? 이분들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아람을 구매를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모아놓은데, 아람이 몇 개가 있을까요? 지금 나치타마 외형 변화를 해서 불만 별로 없는데 이 정도면 지금 가이가 외형 변화가, 아사젤이 외형 변화가 있으니까 한번 먹여볼까요? 이게 4단계까지 바로 갈 수 있을지. 4단계까지 바로 갈 수 있다면 제가 먹여도 되긴 한데 조금 부족하네요. 나중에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먹이고요. 다시 대전 두 판만 딱 더 돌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이제 스테이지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제 대전 같은 경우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활성화 시켜놓고 그냥 놔두시면 돼요. 아니면은 잠들기 전에 그냥 활성화만 해놓고 놔두면은 이제 일어나시면 대전은 다 돼 있을 거고요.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보면은 아, 그래도 이분은 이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아, 이분 약하네 이렇게 비꼬아서 저는 생각 안 해요. 언젠가는 이거는 진짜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을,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뒤집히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저랑 거의 비슷한 분이랑 이제 대전 매칭이 잡힌다는 거는 이제 조금만 현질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합성 확률이 이렇게 확률업이 돼 있을 때 이제 합성이 조금이라도 잘 떠버리면 이제 저보다 앞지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저도 이제 긴장을 해야겠죠. 조금이나마 저도 합성이 좀 잘 뜨길 바라면서 이제 빗대 같은 경우도 좀 쪼아서 합성을 좀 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참고로 아직도 레드리트가 없답니다. 저희 군단의 한 분은 벌써 합성으로 6마리가 됐던데, 참고로 이제 알 까지는 거, 그거는 여기 드래곤 창에서는 지금 알이 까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동 합성도 되고. 근데 이제 전투가 들어가는 거 있죠. 요일보스나 요보, 그리고 전보, 여정, 대전, 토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알이 안 까져요. 탐색에서도 이제 드래곤 탐색에서 길들이 하고 있을 때 그때도 알은 까지거든요. 이제 창 넘어가는 거 뭐 상점 들어가더라도 알은 까지고 있는데 이제 전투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알이 안 까지고 이제 알이 차게 된다는 거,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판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웨이 군단이신 분이네요. 어우, 일라 10강? 어우, 비비르 10강인데, 비비르가 귀속이 조금 덜 잡혀 있는가 보네요. 비비르가 너무 빨리 녹으시는데, 비비르 10강인데 조금 아쉽긴 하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엄이용이 비비르가 무기 3강, 일라도 3강, 나지타도 10강이거든요. 아니면 한돌이 조금 딸리신가? 그러실 수도 있고요. 안개, 나지타도 10강, 안개도 방금 10강. 아사젤이죠, 이거. 외형 바뀌고 나니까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비텐가? 69,000점. 대부분 12시에 이제 저같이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하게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제 활성화 해놓고 그냥 다른 거 하시던가. 네, 그럴 것 같은데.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학습 확률 좋을 때, 레지리트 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많이 얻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